오늘은 좀 늦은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지난 6월 15일에 이제 계원예술대학교에서 2011학년도 입시 전형에 대해서 시행 계획을 발표를 했는데, 그 전년도에 발표한 내용과는 조금 내용이 바뀐 부분이 많아서 오늘은 이제 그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찌됐든 뭐 코로나 사태 때문에 대부분의 대학들 입시 일정이 한두 주 다 뒤로 미뤄지는 상황인데, 일단 뭐 계원예대도 마찬가지로 수시 일정이 한 2주 정도 그 원서 접수가 12월 7일까지 진행이 되고, 실제 우리가 이제 면접을 치르는 날이 12월 11일에서 12월 20일, 여기 이렇게 써주세요. 올해는 이제 12월 20일까지 입시 일정이 진행된다는 거, 그러니까 한 두 주 정도 그렇게 미뤄진 것이 가장 큰 이제 변동 사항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가장 큰 그 변화를 보인 것은 전체 모집 인원이 좀 줄었다는 거예요. 작년 같은 경우는 계원예대는 총 16개 학과에서 1160명을 뽑았었어요. 뽑았었는데 올해는 이제 994명으로 75명이 축소가 됐어요. 모집 인원이 축소가 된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또 경쟁률에 좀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그런 점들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학과별로 살펴보면 융합예술과가 이제 44명에서 32명으로 모집 인원이 줄었어요. 영상디자인과도 60명에서 44명으로 줄었고, 화훼디자인과도 60명에서 48명, 제일 큰 게 이제 건축디자인이 64명에서 32명, 절반으로 축소가 됐어요. 그래서 건축디자인과를 지원하는 친구들은 꼭 참고를 해볼 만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변동사항 중에 큰 거 하나는 지금 융합예술과가 작년, 재작년 이제 포트폴리오 전형을 실시했던 것이 올해는 면접 전형으로 바뀌었어요. 이거는 원래 내후년으로 예정되었던 건데 이게 1년 좀 앞당겨졌네요. 그래서 지금 융합예술과를 준비하고자 하는 친구들은 이제 포트폴리오 전형이 아니라 면접 100% 전형으로 바뀌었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수학계획서 제출이 폐지가 됐어요. 우리가 이제 보통 면접 전형의 경우에는 제출하는 서류로 수학계획서가 있었는데 올해는 그게 폐지가 됐고요. 이제 포트폴리오 전형도 마찬가지로 포트폴리오 플러스 수학계획서가 서류였었는데 거기에 수학계획서가 빠졌다는 거. 또 올해 입시에서 가장 큰 변화된 내용이고, 또 이제 광고 브랜드 디자인과가 원래 작년 같은 경우는 수시의 면접, 정시의 포폴이었어요. 근데 올해는 수시, 정시 다 면접 100% 전형으로 학생들을 선발한다는 거. 그래서 오히려 광고 브랜드과를 준비하는 친구들의 경우에는 면접 준비 한번 해서 수시, 정시까지 같이 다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을 가지니까 입시가 수월해졌다고 볼 수도 있죠.
그런 부분이 있고요. 또 큰 변화 중에 하나는 영상 디자인과가 원래 2년제였었는데 올해부터 3년제로 학제가 변동이 됩니다. 3년제로 전환이 되면서 좀 더 깊이 있게 전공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봐서는 이제 변화된 내용들은 다 이렇게 설명을 드린 건데, 글쎄 뭐 그렇다고 해서 이제 계원예대를 준비하겠다고 하는 학생들한테 그렇게 큰 데미지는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뭐 융합예술과도 광고브랜드 디자인과도 면접만 준비를 하면 되니까. 근데 여기서 우리 학생들이 오해를 하고 있는 게 하나씩 있어요. 스팟칼라에서는 면접 준비 과정 자체가 포트폴리오와 똑같이 자기 탐구 과정을 통해서 정해진 정답을 외우고 막 그거에 맞춰서 하고 이게 아니라 내 생각을 어떻게 가서 어필할 것인가에 대한 준비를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좀 그런 고찰, 자기 생각, 뭐 그런 좀 시간들이 많이 필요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올해는 이제 수학계획서가 없어진 만큼 특히 면접 전형을 준비하는 친구들은 이제 면접 참고자료 작성, 시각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유일한 자료이고, 어떻게 보면 이게 서술형 면접과 다름없는 거기 때문에 이거 준비하는데 조금 더 심혈을 기울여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런 과정들이 좀 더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본답니다. 해보고요. 이제 올해 입시를 앞둔 그 수험생들의 경우에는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많이 이렇게 좀 그저 복잡해요. 다른 해보다는 생각도 많고, 하지만 이제부터는 조금 마음을 잘 가다듬고 저도 본인이 희망하는 그런 학과에 진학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기를 바랍니다. 자, 이상입니다. 안녕.